안녕하세요. 다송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무인텔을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 충남 예산군 응봉면 노화리에 있으며, 쉽게 말씀드리자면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예당저수지 인근이라 보시면 됩니다. 본 무인텔과 예당저수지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어, 무인텔 이용하는 손님들을 설명드리자면 본 매물의 주변에는 크고 작은 산업단지 및 농공단지들이 있어 본 무인텔을 이용하는 고객들이 많다고 하고요. 또한 예당저수를 찾는 관광객들이나 나들이 나온 분들이 많이들 이용한다고 합니다. 물론 젊은 연인들, 연인들도 많이들 이용한다고 합니다. 낮에 대실 이용하시는 손님과 하루 숙박하는 손님이 많은 현재 성업 중에 있는 무인텔입니다. 그리고 인근 주변에 제가 돌아다녀 봤을 때 모텔들이 거의, 어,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 거의 독점하는 분위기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인텔의 건물 개요를 설명드리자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로 지목은 대입니다. 총 네 필지로 되어 있으며 삼천오백오십칠 제곱미터 약 천칠십육 평입니다. 건물은 두 동으로 나누어 건축되어 있습니다. 일 동은 연면적이 사백삼십구 점 팔팔 제곱미터 약 백삼십삼 평이고요. 이 동은 연면적이 사백칠십육 점 이일 제곱미터 약 백사십사 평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일입니다. 법정 주차 대수는 일 동, 이 동 합해서 총 스물두 대입니다. 일 객실 일 주차로 일 층 주차 후 바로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이동 후 결제 시스템 결제하신 다음 입실하는 구조입니다. 차량이 주차가 되면 주차 커튼이 가려져 사생활 보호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현재 객실은 일반실 열네 개와 특실 다섯 개로 운영 중에 있으며 특실도 원베드룸과 투베드룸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매출을 설명드리자면 대실은 삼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어, 숙박료는 일반실은 육만 원, 특실은 칠에서 팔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매출은 매달 조금씩의 차이는 있으나 월 매출 삼천에서 사천만 원을 꾸준히, 어, 매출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 매매 가격을 보시면 현재 은행담보대출 십삼억 원이 있으며 매매 가격은 이십오억 원입니다. 어, 대출 승계로 한다면 실투자금은 십이억 원, 어, 매매, 십이억 원으로 매수가 가능한, 어, 물건입니다. 본 무인텔에 관심 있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깔끔한 실내 모습도, 어, 촬영해 놓았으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늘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 많은 연락 바랍니다. 성실히 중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